당연한 결과다. 구세주를 따르지 않는 도망쳐라.
벨레누스님을 모시는
버러지 같은 것들아.
그러니 날 모시는 걸 자랑. 꼼짝 마라. 꼼짝 마라.
아니, 아프게 하다니.
꼼짝 마라. 심판을 내려주지. 하찮은 적이라니 감옥. 심판을 내려주. 꼼짝 마라. 심판을 내려주지. 꼼짝 마라.
도망쳐라. 버러지 같은 것들.
꼼짝 마라. 심판을 내려주지. 문제없지.
죽을 때까지 맞아줄 생각은 없어. 다시 오기 귀찮다고.
감히 문제없지.
보스.
심판을 내려주지.
터무니없이 약하군. <laughs> 이 몸을 아프게 하다니.
꼼짝 마라. 심판을 내려주지.
예언.
걱정 마렴. 대천사의 은혜로 더 열심히 일하게 될 테니까.